요게 나오자마자 x가 이보다 클 때와 x가 이보다 x가 이보다 작을 때 등호는 둘 중에 아무데나 들어가도 됩니다. 자, 그럼 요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음, 절대값이 그대로 나오겠죠. 그냥 가로로 나오는 거예요. 자, 요때는 가로치고 마이너스죠. 어, 가로치고 마이너스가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는 요걸 이런 식으로 써내야 됩니다. 자, 써보면은 여기 a 플러스 일이죠. A 플러스 일, x의 계수는 a 플러스 일, 요거는 x의 계수가 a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건 필요가 없어요. 어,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증가만 되든지 감소만 되든지 해야 되니까 요것이 얘가 플러스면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마이너스. 그래서 두 개를 곱했을 때 양수가 되면 되는 겁니다. 이걸 곱했을 때 영보다 커지면 되는 거예요. 어, 기울기의 곱이 양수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증가만 있던지 감소만 있던지 하는 거예요. 얘가 양수면 얘도 양수, 얘가 음수면 얘도 음수, 음수 음수 곱해도 양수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던지 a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해주면 어, 역함수가 존재하겠죠.